오늘 또 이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 평강과 또 기쁨이 넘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좀 귀중히 여기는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자식만큼 귀한 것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오매불망 자식 걱정인데요. 어릴 때부터 시작해서 자랄 때, 나중에 결혼을 시키고 나서도, 그리고 어른이 되었을 때도 계속해서 자식 걱정으로 일관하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자식에게 온 힘과 정성을 다 쏟고 또 자식이 잘 되기만을 이제 기도하면서 자식을 바라보는데, 그래서 좋은 것은 다 이렇게 또 시키잖아요. 학교에 가서 좋은 것, 유익한 것 많이 배우게 하고, 또 학교만이 아니라 그 자녀가 앞으로 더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한 모든 교육들도 이렇게 잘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가 후원을 합니다. 그런데 이 학교 보낸 자녀들이 초라한 성적표를 부모님 앞에 내밀 때에 여러분들은 그 자녀들의 초라한 성적표 때문에 마음이 어떠하셨습니까? 작년 연말 한국갤럽을 통해서 종교활동에 대한 설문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살아왔던 우리들에 대한 이제 그 성적표도 그 속에 들어 있었는데요. 전체 인구 가운데 개신교가 20%가 되고 또 불교가 17%가 되고 천주교가 11%로 나타났습니다. 많이 있는 것은 나쁠 것은 없는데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이 사회적인 영향력 측면에서 이 세 종교에 대한 평가가 나왔는데, 호감도에 대한 설문조사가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좋아하느냐 하는 것에 대한 얘기인데, 그 호감도에 대한 점수에서 천주교가 50점을 맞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 20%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불교가 역시 50점을 맞았다 그러죠. 개신교는 어떠냐 하면은 30점을 맞았습니다. 사람들 중에서 6%의 사람들이 좋다고 얘기를 한 거죠.
한국의 교회들이 성도를 많이 보유하고 있음에도 세상의 희망이 되지 못하는 그러한 성적표를 받은 겁니다. 안타깝죠. 우리 교회가 원래 이랬는가? 근데 제일 처음에 우리 선교 초기에 우리나라에 그 점수를 보면 그렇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되죠. 선교 초기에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핍박하고 못살게 굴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 나라의 희망이 어디에 있느냐고 물었을 때에 기독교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신들하고 영 정서가 안 맞아서 서양 귀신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말로 핍박을 했던 그들이 정작 나라를 맡길 때에 누구에게 맡기는 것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에 기독교인, 고종 황제도 기독교인을 찾았습니다. 지금은 왜 그러하지 못할까 하는 것에 대한 성찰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우리가 교회는 무엇을 위해서 있는가 하는 소명에 대한 생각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왜 세상에 교회를 세우셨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교회로 삼으셨을까요? 우리 서부교회가 오늘 교회 존재 이유를 분명히 알고 한편 그 소명을 회복하심으로 우리가 속한 충주 지역을 살리는 충주의 희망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목이 교회 동네를 살려야 된다, 이런 제목을 붙였어요. 주부와 조금 달라졌는데, 교회에서 할 일이 무엇인가, 소명과 역할이 무엇인가? 주님께서는 사람들이 살맛나게 하라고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동네로 들어가서 그 동네에 살맛을 나게 만들어주는 그 역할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저와 여러분과 같은 교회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러니까 맛을 내줘야 된다는 거죠. 너희들 소금인데 너희 소금된 몸을 가지고 세상에 가서 녹아져서 세상에 맛을 좀 내거라. 이게 맛내는 소금처럼 살라는 것이 교회를 향한 주님의 일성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소금이 음식에 들어가면요, 그때부터 음식이 서서히 맛을 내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식을 만들 때에 조금 넣었다가 아직도 맛이 좀 간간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더 넣고. 그래서 알맞게 딱 들어갔을 때 야, 기가 막히다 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음식을 먹기 시작을 하죠. 떡에 들어가면 떡맛 내고요. 고기에 들어가면 고기 맛을 내는 것이 소금입니다. 김치에 들어가면 김치 맛을 내는 것이 소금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소금 같은 교인들은 동네에 들어가서 맛을 내야 되고, 교회에 들어오면 예배 맛을 내는 것이 바로 크리스찬들의 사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욥도요, 이 동방의 의인이라고 얘기했던 욥인데요. 욥기 6장 6절에 보니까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안 먹는다는 거죠. 사람이 제대로 된 맛을 낸 그런 음식만이 먹게 되는데 그때 필요한 것이 뭐냐면 소금이다. 모든 음식에는 적당한 소금이 들어갈 때에 제맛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크리스찬도 마찬가지예요. 세상 사람들이 살맛을 느끼게 해주어야 할 사명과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 속에 녹아져서 살맛 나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크리스찬 소금의 사명이라는 사실. 예수 믿는 우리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밥맛이 생기고, 예수 믿는 우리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살맛이 나고, 그렇게 해주는 것이 뭐예요? 바로 소금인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사실이죠. 그런데요, 이 맛은요, 소금인 소금이 자기 자신의 맛을 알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의 맛을 알 수가 없어요. 세상이 그 맛을 보고 사람들이 그 맛을 보고 음식이 맛있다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세상이 우리의 삶을 보고 그때서 아, 멋있는 예수 믿는 사람 이렇게 인정을 해준다는 거죠. 저 사람 예수 믿는데 참 정직하고, 오늘 찬양에도 그런 얘기 나오대요. 정직이라는 말이 나오대요. 성실하고 깨끗한 사람이어야 하고, 그런 것을 누가 인정을 해주냐면 세상 사람들이 내가 혼자서 나 잘나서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인정할 때에 세상의 맛을 내는 소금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맛을 잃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버리워지고 사람들에게 밟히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소금의 또 운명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래전에 어느 신문 기자가 쓴 이 작은 박스 기사를 한번 보고 씁쓸함을 감추지를 못했습니다. 이 기자가 재래시장을 방문했는데 한 아주머니가 이 나물 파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었고, 그 옆에 있는 아주머니는 이 고기를 팔고 있었다 그래요. 나물 가게와 정육 가게에서. 어떤 한 여자가 그 재래시장에 와서 나물을 사가는데 그 옆에 있던 정육 가게에 있는 아주머니가 그 나물을 사가는 그 여자를 빤히 쳐다보더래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나물 파는 아주머니가 정육점의 이 아주머니에게 물었다 그래요. 뭘? 왜 그래? 그때 정육점 아주머니가 말하기를, 아, 저 사람 교회 다니는데 되게 착한 것 같아. 무슨 말이죠? 교회 다니는 사람은 되게 악한데라는 말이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부인하지를 못합니다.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 사람들의 눈에 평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인색하고 얼마나 얕게 살았으면은 이런 말들이 기사에 쓰일 정도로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있는 걸까? 여러분, 절대로요, 좀 짜게 살지 마세요. 물론 소금처럼 짜라는 말은 아니고요. 그리고 그건 소금은 짜야 되죠. 근데 인색하지 말라는 얘기. 세상에서 인색하면은 한마디 거들어서 보태가지고 욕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아야 하는 것이 소금의 모습인데, 내가 조금 인색함을 통해 가지고 나만이 아니라 온 교회가 다 송채로 그냥 욕을 먹잖아요. 교회는 또한 오염된 세상을 깨끗하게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리스찬 소금의 소명인데요. 썩는 냄새가 진동하는 곳에는 파리만 들끓 뿐입니다. 이 사람들이 모여드는 동네가 되도록 해야 하는 것이 크리스찬이죠. 동네를 깨끗하게 해야만이 사람들이 여기 살기 좋다고 사람들은 모여들기 시작할 겁니다. 물론 우리가 그 사람들의 일거수일투족의 행동을 다 바꿔놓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선한 영향력이 계속되기 시작을 하면은 그 사람들도 아, 저게 맞아, 저게 맞아. 내가 그렇게 살고 있지는 못하지만 저게 맞아라고 이렇게 어떻게 해요? 응원을 해주기 시작을 하고 나중에는 따라오기 시작을 하고, 생선에 소금을 골고루 치면은 절대로 썩거나 변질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동네 곳곳에 나라는 소금을 쳐서 동네가 타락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소금의 사명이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세상의 소금, 동네의 소금이 어떻게 될 수가 있을까요? 주님을 한번 생각해 보면 쉽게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죄악 가득한 세상의 한복판으로 오셔서 죄악을 씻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녹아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소금으로 그 삶을 마쳤다는 얘기죠. 희생이 따랐다는 얘기입니다. 그 희생과 그 헌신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 역시 마찬가지로 그 일 때문에 세상의 희망으로 우뚝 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금의 삶은 희생하는 삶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나를 희생하고 녹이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고 녹아지고, 그래서 동네를 살리고 세상에 희망을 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 충주서부교회가 지현동과 문화동을 비롯한 모든 충주 동네를 살리는 귀한 일을 시원스럽게 감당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교회는 빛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동네의 어두운 구석구석을 어떻게 해요? 놔두지 말고 비추라는 얘기 있어. 이 세상을 밝게 하는 책임이 교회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못하실 일이 무엇입니까? 없잖아요. 그 주님을 믿는 우리들이 못할 일이 무엇입니까? 없잖아요. 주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를 요한 사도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참빛으로 온 세상의 사람들에게, 죽어가는 심령들에게, 썩어가는 심령들에게 빛을 비추어서 그 사람들을 살려내는 그 사명이 주님이 오신 이유라고 얘기를 했죠. 주님은 동네 사람들을 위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동네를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어두운 동네에 빛을 비추시기 위해 왔다 그랬습니다. 베들레헴은 어두웠어요. 아주 깜깜하고 그런 적막한 세상에 주님이 빛으로 오셔서 그 땅을 어떻게 해요? 환하게 만들어 놓았다는 사실. 오늘 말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그 어느 곳도 그 누구도 숨겨질 수가 없다고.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우리를 택하시고 교회로 살게 하신 이유는 다름 아닌 숨겨져 어두운 동네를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빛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빛은 소금과 조금 다르죠. 소금은 스스로를 어떻게 해요? 녹여서 은밀한 중에 자신의 진가를 발휘합니다. 희생이 따라야 되는 거예요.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는 희생들, 죽어가는 것들, 녹여지는 것들, 그 하나하나가 보이지 않았는데 세상의 삶의 모습으로 이것이 나타나기 시작할 때에, 맛으로 나타나기 시작할 때에, 아, 그 사람의 그거 은밀한 중에 영향력을 나타내는 것이 소금이라고 한다면 빛은 그 반대죠. 적극적으로 자신을 드러내어야만이 세상을 밝힐 수가 있는 것이 바로 빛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말 아래 두면 안 되고 등경 위에 둬야 된다. 그때에 온 세상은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힘든 것은 희게, 검은 것은 검게 보여주고요. 더럽은 것은 더러운 것으로, 깨끗한 것은 깨끗한 것으로 보여줍니다. 좋고 나쁜 것도 그대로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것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전부 다 까만색이죠. 뭐 여기 꽃도 이쁘지만은 노란색도 까맣게 보일 것이고, 여러분들도 다 까맣게 보일 것이고, 온 세상이 그냥 깜깜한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표현할 때 흑암의 권세에 둘린 세상들, 이 세상을 어떻게 해요? 빛이신 예수님께서 흑암의 권세를 걷어내셔서 빛 가운데 살게 하신 이 주님의 생각을 할 때에 우리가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서서히 깨닫기 시작을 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사람들이 두려워한 이유가 뭡니까? 드러나기 때문에. 내 모습, 내가 있는 것이 추한 모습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왜 예수님을 미워했습니까? 자신의 속을 다 알고 있는 것, 그래서 드러나게 하기 때문에. 요한복음 3장 20절에서 주님이 말씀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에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근데 여러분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드러나지 않는 것은 고침받기가 어려워진다는 사실입니다. 매우 위험해지기 시작을 하죠. 안 보이니까 아니에요. 속에서 곪아 썩어지고 있어요.
의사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환자들의 몸속에 숨어있는 이 암덩어리들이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은 의사들은 어떻게 해요? 그 암덩어리들이 크기 전에 발견을 해줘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건강보험을 이렇게 이제 돈을 내면서 이 건강보험을 받는 이유가 뭡니까? 몰랐던 보이지 않았던 것들을 보고서 아하, 빨리 치료에 들어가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결단하기 위함이 아닙니까? 그래서 의사는 건강검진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 있는 이 잘못된 부분들, 썩어져가는 부분들, 깜깜한 부분들을 어떻게 해요? 찾아내고 또 수술하거나 치료해 주셔서 그 사람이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의사들의 사명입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놔두면 생명을 살리는 의사가 아니라 죽이는 의사가 되고 말아버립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면에서 영적인 의사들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세상에 숨어있는 어두운 영적인 암덩어리들을 빛을 비추어서 발견해 줘야만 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여서 건강한 모습으로 치료해 주어야 할 겁니다. 그때에 우리는 교회답다는 얘기를 들을 수가 있고 좋은 성적표를 세상으로부터 받게 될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빛을 비추는 역할은 보통 중요한 일이 아니죠. 빛을 비춤으로 악한 자들의 멸망의 길을 경고하여야 할 것이고 불의한 자들의 양심을 말씀으로 일깨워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와 같이 살림받은 삶을 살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같이 이렇게 숨어버려요. 참 안타깝죠, 그죠? 숨은 제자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숨은 교회도 있을 수가 없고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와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었으면 나의 교회됨을 제자됨을 만방에 공개해야 돼요. 아, 교회인데 저렇게 사느냐 이런 말 무서워서 안 드러내기 시작하면 더 추한 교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과 삶이 만천하에 공개가 돼야 돼요. 주님 앞에도 공개되고. 어떤 교회는 교회차가 교통법규를 어기면은 세상 사람의 지탄이 된다고 해서 차에서 교회 이름을 떼고 이렇게 운행하는 교회도 있다 그럽니다. 여러분들도 모르는 바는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참 우픈 일이죠, 그죠?
숨어서 신앙생활이 하는 신앙생활이 어찌 온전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므로 신앙이 좀 약해서 바르게 살지 못하더라도 나를 세상에 오픈시키고 열어놓고 공개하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죠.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받아달라는 것은 뭐예요? 주님, 나의 이런 모습을 받으시고 고쳐주옵소서. 그럴 때에 우리는 주님으로부터도 인정을 받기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인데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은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저가, 교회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는 교회다운 삶을 사는 삶을 살기 시작하라면은 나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 저가 하나님 저렇게 멋있게 살고 있습니다라고 하나님께 이 칭찬해달라 그러고 상급 주시라고 응원해 주시겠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세상에 나가 예수 믿는 사람임을 떳떳하게 증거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삶이 세상에 드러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 힘으로는 너무 어렵다는 사실, 우리 스스로는 빛이 될 수가 없다는 사실, 우리는 그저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반사할 뿐이에요. 그것은 달이 혼자서 빛을 낼 수 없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여러분, 그 하늘에, 밤하늘에 달이 너무 아름답게 온 들녘을 이렇게 비추고 또 온 세상을 이렇게 비출 때에 그 달에 우리가 감탄을 하지만은, 그러나 달은 해가 없으면 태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 빛을 낼 수가 없어요. 태양에서 비춰주는 그 빛을 받아가지고 반사할 뿐입니다. 이 달이. 마찬가지로 우리가 빛 대신 주님 없이 빛을 비추는 빛의 자녀라는 생각도 할 수가 없고 있을 수도 없습니다. 주님의 빛을 언제나 공급받아야 돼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그 빛된 삶을 통해서 세상에 이렇게 드러내는 거예요. 그 빛을 세상 어두운 곳곳에 비추어서 세상의 어두운 부분들을 물러나게 하는 사명이 바로 빛된 우리 교회들의 사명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얘기하잖아요. 살고 있는 모든 동네에 가서 흑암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도록 하거라.
언제 이 얘기를 했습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했을 때에, 그래 요한아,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니 흑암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흑암의 권세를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도구가 빛 되신 교회이, 그 빛 되신 교회는 주님이 세우는 주님의 교회. 그럴 때에 우리는 교회의 사명을 힘있게 감당할 수가 있고 어둠을 물리칠 수가 있고 또 세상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로 세워질 수 있을 겁니다. 훌륭한 성적표가 서서히 우리에게 다가오기 시작할 겁니다. 우리의 성적표가 점점 점점 높아지기 시작할 겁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소금입니다. 세상 곳곳에 녹아져서 세상을 살맛나게 하십시오. 우리는 빛입니다. 주님 비춰주신 빛으로 온 동네를 빛의 세상으로 만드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70년의 이 은혜를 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으로 우리의 교회를 만들어갈 수가 있게 되죠. 빛의 사명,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서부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자랑할 수가 있고 세상에게 많은 호감을 살 수 있는 우리 충주서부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